비가 온 거네. 우리 그때 울 땐 뭘 몰랐었지 man. 그냥 힘센 형제로 멋있었지. 그때 그래 우리 살아남았었지. 지옥이 어디 가든 더 비옥 수없이 맛본 지옥 어릴 때 못한 쌍욕 절대 할 수 없었지. 신고할 수 있는 게 오직 기도. 어떻게 이렇게 피고 붉게 보지 않게 hero.
오씨. 이 새끼 2차 키고 달려왔나?
그는 멋스럽다.
아닌데 얘 2차 안 썼는데?
자유롭다.
그녀 자신 있다.
그냥 집으로 안 갔나봐.
매력 있다.
옷으로 당신을 말하다.
옷으로 당신을 말하다. 파크랜드.
프렐린.
아들, 아까부터 뭐해?
아빠 자동차 보험 가입이요.
올해도 돈 많이 나가지?
아니요. 올해는 많이 들어오네요.
아빠랑 지금 장난하니?
아니요. 원더 하는데요.
원더?
보험 가입이 보험 수입으로 바뀌는 놀라움. 내 손으로 내 소득 만드는 보험 플랫폼. 시작해봐. 원더.
아빠, 아까부터 뭐해?
고객님, 어린이 보험 가입이요?
눈앞이 번쩍할 거다. 합법적인 사업에 확인할 게 있어서.
울어대 사이렌 처음 길거리엔 도망치더니 칼질로 피가 흥건네. 우리 그때 땐 뭘 몰랐지만 그냥 힘센 형이 제일 넘어졌었지. 그땐 그래 우리 살아났었지. 형이 어디 가든 더 비용 수도 없이 맛본 치올 때부터 쌍욕 절대 할 수 없었지. 신고할 수 있는 게 오직 기도. 어떻게 느끼겠어 피곤 불게 울리지 않아 휘너.
침대가 없어서 엄마랑 잤어. 매일 밤마다 우는 소리가 들려. 난 대체 뭘 해야 되는지 몰라서 그냥 계속해서 자는 척 떨면서 BBQ 치킨을 시켰어. 엄마는 우리를 속였어. 고작 15,000원 때문에. 엄마 내가 돈 어떻게든 벌어올게. 이제 나 몰래 눈물 흘리지 않아도 돼.
또라이 새끼.
내 몸 하나 불살라서라도 꺼내줄게. 난 그 모습 다시 실눈 뜨고 볼 수 없게. 울려대 사이렌 텅 빈 길거리에 도망치다 흘린 칼자루와 피가 흥건해. 우리 그때 어릴 땐 뭘 몰랐었지만 그냥 힘센 형이 제일로 멋졌었지. 그땐 그래 우린 살아나왔어. 지옥 이제 어딜 가든 다 비옥 수도 없이 맛본 지옥. 어릴 때부터 붙은 쌍욕 절대 할 수 없었지. 신고할 수 있는 게 오직 기도. 어떻게 느끼겠어 피곤 붉게 울지 않네 흰옷.
여기 살아있다간 깜빵인 내 방 정신형이 진곡 가방 안 어린애가 짝사랑하던 그 여자 이 블락에서 지금 몸 팔아. Oh, that is real life. 김치 냄새 때문에 놀려대길래 도시락통을 다뤄 that's real life. 그런 날 보고 지정신을 나눠준 꼬마가 있어 that's real life.
나이스.
어느 날 관속에 그 친구 얼굴을 만지게 됐어 that's 울려대 사이렌 텅 빈 길거리엔 도망치다 흘린 칼자루와 비가 흥건해. 우리 그때 울 땐 뭘 몰랐었지만 그냥 힘센 형제일로 멋있었지. 그때 그래 우리 살아났었지. 지옥이 시원하게는 더 비옥 수도 없이 맛본 지옥 어릴 때 왜 못한 쌍욕 절대 할 수 없었지. 신고할 수 있는 게 오직 기도 어떻게 이렇게 했어 비고 붉게 부르지 않게 hero.
아이씨.
아버지를 찾기만 한다면 한번 제대로 겨뤄보겠어.
아이씨.
울려대 사이렌 처음 길거리엔 도망치던 칼자루와 피가 흥건.
달군 쇠공 vs 옥수수. 뭐지? 뭐야? 어? 어? 야, 여러분. 이거 유리잔 뭐야? 유리잔이 어떻게 버텨? 이 뜨거운 걸? 뭘로 만든 거야?
사실 저건 유리잔 광고 영상이 아니었을까?
<laughs> 아, 진짜! 야, 사실 이거 유리잔 광고 아니야, 이거? 아니, 팝콘이 되는 것보다. 아니, 이 유리잔이 더 궁금해. 뭔가 싶어. 아니, 이렇게 달군 쇠공을 어떻게 버티는 거야? 아니, 심지어 여러분, 부글부글 끓어요, 여러분, 이거.
아니 사실 제목은 쇠공 vs 옥수수였는데 유리잔이 더욱 신기하네요. 야, 씨 뭐야. 계속 보게 되네.
유리잔이 둘 다 이겼네.
그래, 사실 유리잔이 둘 다 이긴 거 아니야. 달군 쇠공이랑 옥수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왕.
아니지, 세 개를 이긴 거지.
와, 뜬금없이 유튜브 보다가 뒤져버렸네, 그냥.
팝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달군 쇠공 vs 옥수수.
<laughs>
뭐지?
아, 달군 세공 vs 옥수수.
뭐야? 어?
궁금하잖아. 아이씨.
어?
근데 우리, 와, 이 새끼 질 것 같은데 그만했으면 좋겠다.
야, 여러분, 이거 유리잔 뭐야? 유리잔이 어떻게 버텨? 이 뜨거운 걸? 뭘로 만든 거야?
사실 저건 유리잔 광고 영상이
<laughs> 아
정말 안 쏘는데?
아니었을까?
진짜! 야 사실 이거 유리잔 광고 아니야 이거? 아니 팝콘이 되는 것보다 아니 이 유리잔이 더 궁금해. 뭔가 싶어. 아니 이렇게 달군 쇠공을 어떻게 버티는 거야? 아니 심지어 여러분 부글부글 끓어요 여러분 이거.
그래, 물리적 가해자가 되는 거라니까.
아니 사실 제목은 쇠공 vs 옥수수였는데 유리잔이 더욱 신기하네요. 야 씨 뭐야. 계속 보게 되네.
유리잔이 둘 다 이겼네.
그래, 사실 유리잔이 둘 다 이긴 거 아니야. 달군 쇠공이랑 옥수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아니지, 세 개를 이긴 거지. 팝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달군 쇠공 vs 옥수수. 뭐지? 뭐야? 어? 어? 야, 여러분, 이거 유리잔 뭐야? 유리잔이 어떻게 버텨? 이 뜨거운 걸? 뭘로 만든 거야?
사실 저건 유리잔 광고 영상이 아니었을까?
<laughs> 아 진짜! 야 사실 이거 유리잔 광고 아니야 이거? 아니 팝콘이 되는 것보다 아니 이 유리잔이 더 궁금해. 뭔가 싶어. 아니 이렇게 달군 쇠공을 어떻게 버티는 거야? 아니 심지어 여러분 부글부글 끓어요 여러분 이거.
오, 이 새끼는 물검 가네?
아니 사실 제목은 쇠공 vs 옥수수였는데 유리잔이 더욱 신기하네요.
어허, 또라이 새끼.
야 씨 뭐야. 계속 보게 되네.
유리잔이 둘 다 이겼네.
그래, 사실 유리잔이 둘 다 이긴 거 아니야. 달군 쇠공이랑 옥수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아니지, 세 개를 이긴 거지. 팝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달군 쇠공 vs 옥수수. 뭐지? 뭐야? 어? 어? 야, 여러분, 이거 유리잔 뭐야? 유리잔이 어떻게 버텨? 이 뜨거운 걸? 뭘로 만든 거야?
사실 저건 유리잔 광고 영상이 아니었을까?
<laughs> 아 진짜! 야 사실 이거 유리잔 광고 아니야 이거? 아니 팝콘이 되는 것보다 아니 이 유리잔이 더 궁금해. 뭔가 싶어. 아니 이렇게 달군 쇠공을 어떻게 버티는 거야? 아니 심지어 여러분 부글부글 끓어요 여러분 이거. 아니 사실 제목은 쇠공 vs 옥수수였는데 유리잔이 더욱 신기하네요. 야 씨 뭐야. 계속 보게 되네.
유리잔이 둘 다 이겼네.
그래, 사실 유리잔이 둘 다 이긴 거 아니야. 달군 쇠공이랑 옥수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아니지, 세 개를 이긴 거지. 팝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달군 쇠공 vs 옥수수. 뭐지? 뭐야? 어?
어? 야, 여러분, 이거 유리잔 뭐야? 유리잔이 어떻게 버텨? 이 뜨거운 걸? 뭘로 만든 거야?
사실 저건 유리잔 광고 영상이 아니었을까?
아 진짜! 야 사실 이거 유리잔 광고 아니야 이거? 아니 팝콘이 되는 것보다 아니 이 유리잔이 더 궁금해. 뭔가 싶어. 아니 이렇게 달군 쇠공을 어떻게 버티는 거야? 아니 심지어 여러분 부글부글 끓어요 여러분 이거. 아니 사실 제목은 쇠공 vs 옥수수였는데 유리잔이 더욱 신기하네요. 야씨 뭐야, 계속 보게 되네.
유리잔이 둘 다 이겼네.
그래, 사실 유리잔이 둘 다 이긴 거 아니야. 달군 쇠공이랑 옥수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아니지, 세 개를 이긴 거지. 팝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달군 쇠공 vs 옥수수. 뭐지? 뭐야? 어? 어? 야, 여러분, 이거 유리잔 뭐야? 유리잔이 어떻게 버텨? 이 뜨거운 걸? 뭘로 만든 거야?
사실 저건 유리잔 광고 영상이 아니었을까?
아 진짜! 야 사실 이거 유리잔 광고 아니야 이거? 아니 팝콘이 되는 것보다 아니 이 유리잔이 더 궁금해. 뭔가 싶어. 아니 이렇게 달군 쇠공을 어떻게 버티는 거야? 아니 심지어 여러분 부글부글 끓어요 여러분 이거. 아니 사실 제목은 쇠공 vs 옥수수였는데 유리잔이 더욱 신기하네요. 야씨 뭐야, 계속 보게 되네.
유리잔이 둘 다 이겼네.
그래, 사실 유리잔이 둘 다 이긴 거 아니야. 달군 쇠공이랑 옥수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아니지, 세 개를 이긴 거지. 팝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달군 쇠공 vs 옥수수. 뭐지? 뭐야? 어? 어? 야, 여러분, 이거 유리잔 뭐야?
뭐야? 너 킬 뭐야? 나 왜 안 당한 거지?
유리잔이 어떻게 버텨? 이 뜨거운 걸?
뭐임?
뭘로 만든 거야?
사실 저건 유리잔 광고 영상이 아니었을까?
왜 웃음?
아 진짜! 야 사실 이거 유리잔 광고 아니야 이거? 아니 팝콘이 되는 것보다 아니 이 유리잔이 더 궁금해. 뭔가 싶어. 아니 이렇게 달군 쇠공을 어떻게 버티는 거야? 아니 심지어 여러분 부글부글 끓어요 여러분 이거. 아니 사실 제목은 쇠공 vs 옥수수였는데 유리잔이 더욱 신기하네요. 야씨 뭐야, 계속 보게 되네.
유리잔이 둘 다 이겼네.
그래, 사실 유리잔이 둘 다 이긴 거 아니야.
아니, 왜 빼는 거지?
달군 쇠공이랑 옥수수까지 이긴 거 아니야.
땄다.
아니지, 세 개를 이긴 거지. 팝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달군 쇠공 vs 옥수수. 뭐지? 뭐야? 어? 어? 야, 여러분, 이거 유리잔 뭐야?
아, 이 새끼.
유리잔이 어떻게 버텨? 이 뜨거운 걸? 뭘로 만든 거야?
사실 저건 유리잔 광고 영상이 아니었을까?
아 진짜! 야 사실 이거 유리잔 광고 아니야 이거? 아니 팝콘이 되는 것보다 아니 이 유리잔이 더 궁금해. 뭔가 싶어. 아니 이렇게 달군 쇠공을 어떻게 버티는 거야? 아니 심지어 여러분 부글부글 끓어요 여러분 이거. 아니 사실 제목은 쇠공 vs 옥수수였는데 유리잔이 더욱 신기하네요. 야씨 뭐야, 계속 보게 되네.
유리잔이 둘 다 이겼네.
그래, 사실 유리잔이 둘 다 이긴 거 아니야. 달군 쇠공이랑 옥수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아니지, 세 개를 이긴 거지. 팝콘까지 이긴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달군 쇠공 vs 옥수수. 뭐지? 뭐야? 어? 어? 야, 여러분, 이거 유리잔 뭐야? 유리잔이 어떻게 버텨? 이 뜨거운 걸? 뭘로 만든 거야?
사실 저건 유리잔 광고 영상이
<laughs> 아,
아, 야, 좋겠다.
아니었음.
진짜! 나 사실 이거 유리잔 광고 아니야, 이거? 아니, 팝콘이 되는 것보다 아니, 이 유리잔이 더 궁금해. 뭔가 싶어.
아, 전멸 왜 썼지?
아니, 이렇게 달군 쇠공을 어떻게 버티는 거야? 아니, 심지어 여러분 부글부글 끓어요, 여러분 이거.
제발 무리하고 캐리.
아니, 사실 제목은 쇠공 vs 옥수수였는데 유리잔이 더 신기하네요. 야, 씨, 뭐야. 계속 보게.